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? 왜 이렇게 느리지? 아, 이게 방송이 좀 끊기는 것 같다. 오늘 수익들 많이 나셨나요? 아, 이게 끊겨가지고 지금. 오늘 유료방에서 상한가가 나왔죠? 예. 어, 바로 서항기계공업입니다. 요새 수익률이 아주 좋게 나오고 있거든요, 지금. 어, 언제지? 흥아해운이? 흥아해운이, 어, 구월 이일날 그 전에 매집을 해서, 어, 팔월 정도에 매집을 했는데, 한 달 좀 안 돼서, 어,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고요. 이제 아주 운이 좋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오늘 이십 퍼센트 넘, 넘게 폭등을 했는데, 어, 그거랑 또 다른 종목이 있어요. 그것도 아주 지금 아주 잘 가고 있습니다. 수익률이 그것도 이십 퍼센트가 넘죠. 또 하나 있고요. 요새 장난이 아닙니다. 팔월달, 팔월달에 물론 지수도 좋고요. 팔월달에 여기 보시면 이제 평균, 저희는 단타방이 아니고 저는 데이 트레이딩을 하지 않기 때문에 뭐 다들 아실 겁니다. 어, 보자. 왜 이렇게 또 사라져 버렸냐?
여기 보시면, 어, 케이엔엔, 이게 부산 방송이거든요. 부산 방송. 그 다음에 이제 신화콘텍, 신화콘텍이 그 갤럭시 노트 세븐 효과로 올라갔고요. 그 다음에 흥국, 흥국도 이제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차익을 했는데 더 갔죠. 더 잘 갔죠. 지금 만 원대가 돌파하고 있죠. 아마 만 원대 이상 또 팔았으면은, 어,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을 거고요. 그 다음에 파인텍도, 어, 평균 뭐 삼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습니다. 수익이 더 많이 났고, 일부러 제가 좀 적게 쓴 거예요. 좀 적게 썼고, 어, 대부분 팔, 팔월, 구월 달에 좀 수익이 많이 안 나셨다고 하는데, 저는 오히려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났거든요. 이제, 물론 이제 종목 선정에 따라서 개개인마다 각자 차이가 있겠지만은, 어, 흥아해운도 이제 제가, 어, 한진해운이 안 좋아서 이제 반사이익을 제가, 어, 이제 시나리오까지 쓴 건 아니고 좀 어느 예상을 해서 이제 매집을 했고, 이제 가격도 저평가가 돼 있다 생각을 해서 이제 추천을 드린 겁니다. 가격도 뭐 이 정도면 바닥이다 생각을 했고요. 그리고 연기금에서 들어왔거든요. 여기 이제 보시면 주주 현황 보시면 국민연금에서 지금 오 퍼센트를 가지고 있죠. 네? 국민연금 다들 아시죠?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, 큰 손이죠. 정부, 정부에서 주식을 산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연기금. 대한민국은 어떤 국가죠? 민주주의 국가고 자본주의 국가입니다. 그래서 매년 예산을 발행하고 그 예산을 토대로 정부에서 뭘 하죠? 주가 부양, 주가 부양을 시키죠. 그 다음에 부동산 경기도 일으키고요. 그래서, 그래서 대한민국은 자본주의 국가이고 민주주의입니다. 물론, 어, 물론 차별과 갈등은 있을 수, 갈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.
혹시, 어, 제 방송 처음이신 분 계시나요? 제 방송 처음이시면, 어, 숫자 팔 번, 어, 올려주세요. 저는 생, 생일이 팔월 이십팔일이기 때문에, 어, 일단 저는 팔이라는 숫자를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아합니다. 그래서 이제, 어, 숫자 팔 번 쳐주시고요. 네, 잘 들립니다. 현재, 이제 현재 제가 트리거에 와서, 어, 일 년 정도 됐습니다. 아마 제가 여기 트리거뿐만 아니라, 어, 다른 데서도 전문가 성향이 상당히 다릅니다. 어, 이게 무슨 말이냐? 대부분 스윙을 하거나 단타를 하는데, 제가 여기 와서 대략 정리는 안 해봤는데 한 삼십 개의 종목을, 삼십 개의 종목을 매매를 했는데, 어, 손절매가 딱 한 개 나왔습니다. 네? 아쉽게도 지디였는데, 어, 수익률은 어마어마하죠. 뭐, 너무 많습니다. 뭐, 무방에서 준 깨끗한 나라, 뭐, 백 퍼센트, 하이트론, 점상 세 방, 백 퍼센트, 어? 그 다음에 세븐스타웍스도 점상 세 방 수익 났었죠. 거의 뭐 이백 퍼센트 이상 에서 한 사백 퍼센트. 그 다음에 이제 유료 회원, 유료 회원님들은, 어, 금호엔티, 금호엔티, 금호엔티 백 퍼센트. 그 다음에 우성아이비 한 육십오 퍼센트. 또 뭐 있지? 너무 많은데. 기억, 많은데, 너무 많아서 기억이 안 나네요. 근데 이게 또 제가 공개를 다 해드릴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지금, 어, 매집의 과정에 있는 종목들이 또 있기 때문에, 아, 아, 죄송합니다. 이게 묵음서로 했어야 되네. 예. 그 다음에, 또 이제 알고 있는 서암기계공업, 아, 오늘 이제 또 뭐야, 흥아해운 약 한 오십 퍼센트. 또 아까 보셨죠? 뭐 케이엔엔, 파인텍, 흥구, 또, 어, 약 평균.